존경하는 국민여러분, 해방 이후 우리 국민은 수많은 시련과 고난을 뚫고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들었습니다. 제주 사삼 항쟁, 사일구 혁명, 부마항쟁, 광주 오일팔 항쟁, 유월 항쟁, 촛불혁명은 친일 반민족 권력에 맞선 국민의 저항이었습니다. 이들 항쟁은 일제강점에 맞섰던 독립운동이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일제패망 후 미군정을 거쳐 한국 정부가 수립되었습니다. 참 가슴 아픈 일이 전개되었습니다. 이승만은 반민특위를 폭력적으로 해체시키고 친일파와 결탁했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족 반역자를 제대로 청산하지 못한 유일한 나라가 되었고, 청산하지 못한 역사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떤 국가든 화폐 속의 인물은 국가 정통성의 상징입니다. 미국의 조지워싱턴, 프랑스의 드골, 인도의 간디, 이들은 그 나라의 화폐 속에 있는 독립운동가들입니다. 전 세계 화폐 속의 인물에 독립운동가가 없는 나라는 대한민국 한 나라뿐입니다. 최근 광복회는 애국가를 작곡한 안익태의 친일, 친나치 관련 자료를 독일 정부로부터 받았습니다. 그 중에는 안익태가 베를린에서 나치와 함께 만주국 건국 십 주년 축하 연주회를 지휘하는 영상이 있습니다. 민족 반역자가 작곡한 노래를 국가로 정한 나라는 전 세계 대한민국 한 나라뿐입니다. 저는 노무현 정부 당시 국회에서 외교정책, 통일정책을 총괄하는 통일외교통상위원장으로서 전 세계 주요 국가의 정치인을 만났습니다. 일본의 정치인을 만나 독일처럼 진심으로 과거청산을 하라, 전범 입회가 합사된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하지 말라고 요구했습니다.
일본 정치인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서울에 있는 국립현충원에는 야스쿠니 신사에 합사된 전범, 그 전범의 졸개들이 묻혀있더라. 당신들은 왜 그곳에 참배하느냐? 우리더러 과거 청산하라고? 당신들이나 제대로 하라. 서울 현충원에서 가장 명당이라고 하는 곳에 일제에 빌붙어 독립군 토벌에 앞장섰던 자가 묻혀 있습니다. 해방 후 군 장성과 국방부 장관을 지낸 사람입니다. 조선 청년의 꿈은 천황폐하를 위해 목숨을 바치고 야스쿠니 신사에 묻혀 신이 되는 것이다. 그가 한 말입니다. 이런 친일 반민족 인사 육십구 명이 지금 국립현충원에 안장되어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아이엠에프는 이천이십삼 년이 되면 한국의 일 인당 지디피가 일본을 추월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일본을 추월할 것이란 초조감이 지난해 경제보복으로 나타났습니다. 촛불혁명으로 깨어난 국민들의 자신감, 아무도 흔들 수 없는 나라 대한민국을 지키겠다는 문재인 대통령의 확고한 신념, 그리고 정부의 당당한 대처로 우리는 일본의 경제 보복을 거뜬히 이겨내고 있습니다. 국제금융시장을 주도하는 골드만삭스는 남북이 상호 주권을 존중하는 일민족 이체제로 서로 협력하면 수년 내에 프랑스와 독일을 따라잡고 이어서 일본을 따라잡아 세계 최선진 강국으로 올라설 수 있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찬란한 우리 민족의 미래에 발목을 잡는 것은 친일의 뿌리를 두고 분단의 기상하에 존재하는 세력입니다. 친일 미청산은 한국 사회의 기저질환입니다. 친일을 비호하면서 자신을 보수라고 말하는 것은 매국노 이완용을 보수라고 우기는 것과 무엇이 다릅니까?
한국 사회의 갈등 구조는 보수와 진보가 아니고 민족과 반민족입니다. 남북 간의 분단 극복 노력을 노골적으로 방해하는 나라가 일본입니다. 또한 친일 반민족 세력의 행태가 일본 극우의 입장과 놀라울 정도로 일치합니다. 친일 반민족 세력이 민족 자주적 역량의 결집을 방해하며 우리 젊은이들 앞에 펼쳐진 광활한 미래의 길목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반성 없는 민족 반역자를 끌어안는 것은 국민 화합이 아닙니다. 정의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친일 청산은 여당, 야당의 정파적 문제도 아니고 보수 진보의 이념의 문제도 아닙니다. 친일 청산은 국민의 명령입니다. 광복회는 지난 삼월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국회의원 후보 천백구 명 전원에게 물어보았습니다. 국립묘지에서 친일 반민족 인사의 묘를 이장할 것인지, 만약 이장을 안 할 경우 묘지에 친일 행적비를 세우는 국립묘지법 개정에 찬성하느냐 반대하느냐는 질문이었습니다. 지역구 당선자 총 이백오십삼 명 중 삼분의 이가 넘는 백구십 명이 찬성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도 과반수, 미래통합당도 과반수가 찬성했습니다. 금년 가을 정기국회에서 국립묘지법이 개정되리라고 믿습니다. 지난 칠십오 년간 강고하게 형성된 친일 반민족 세력이 민족 공동체의 숨통을 옥죄어 왔습니다. 이 거대한 절망을 무너뜨리느냐 못하느냐, 우리는 지금 운명적 대전환의 길목에 서 있습니다. 우리 역사의 주류가 친일이 아니라 독립이라는 것을 확인하는 나라가 되어야 합니다. 이제 온 결에 한 사람 한 사람이 뜨거운 심장을 모아 크게 외칩니다. 대한민국을 광복하라! 감사합니다.
말씀 감사합니다.